암환자도 먹을 수 있는 간식 소개합니다. 제가 아프기 전에는 1일 1젤리를 할 정도로 젤리와 과자 매니아였어요. 하지만 아프고 나서 젤리와 과자를 끊었죠. 시중에 나와 있는 과자들을 먹기엔 당이 너무 걱정이었거든요. 그리고 1년 6개월이 지나고 요즘 가족들이 과자를 먹을 때면 저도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암환자가 먹을 수 있는 과자들을 사보았어요. 짜잔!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깨면지가 내 돈 내산 과자들입니다. 첫 번째, 100% 국산 유기농 현미로 설탕, 소금, 기름이 첨가되지 않아서 구매했어요. 맛은 매우 건강한 맛. 두 번째, 다양한 채소를 과자로 먹어보려고 구입했어요. 당근, 무, 연근, 고구마, 단호박. 맛은 채소를 튀겨서 기름이 많아 쏘쏘. 세 번째, 좋아하는 바나나칩에 발색제가 없다 해서 구매했어요. 맛은 맛있지만 달아서 당이 걱정이에요. 네 번째, 설탕이 없다 해서 구매했어요. 맛은 적당히 고소하고 식감도 좋아요. 달지 않은 순서예요. 휙 돌리면 제가 맛있게 먹은 순서예요. 깨면지가 고른 1등 과자는 바로 알알이 구운 통곡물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먹지 않기로 해요.